완벽한 결혼의 정석은 현재 절정을 향해 전개 중이다. 이 시점에서 정혜는 여전히 악당으로 나타나지만 그의 악행을 이주와 서도가 막아내며 전개가 시원시원하게 진행되고 있다. 특히 이번 화에서는 비중이 적은 인물 중 하나로 서정욱이 등장했다. 이정희 자신감 넘치는 시작과 마무리는 이정의 위기로 이어졌다. 아직 결말이 남아있어 안심할 단계는 아니지만 서정욱이 건재하게로 남아있어 계획을 세우게 되었다. 10화 예고에서는 서정욱이 새로운 작전이 필요하다고 언급하며 이정희의 입지가 좁아지고 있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다. 주주총회에서 이정희가 뜻을 이루지 못하고 남편 한진웅도 버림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서정욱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다. 이에 따라 서정욱이 후계자 자리를 이어받지 못하고 이정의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한 것으로 예상된다. 그러나 의외로 판이 뒤엎이게 된 상황이 발생했다. 한유라의 임신 소식이 전해지면서 서정욱은 난감한 상황에 처한다. 이때 이정희는 한유라의 임신을 서정욱의 아이로 오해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나 사실은 한유라가 이정혜의 남편 조동수와의 아이를 임신했다. 한유라는 자신의 어려운 상황에서 결혼을 통해 탈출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한유라는 화 예고에서 서정욱에게 자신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고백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나 서정욱과 한유라가 밤을 같이 보냈는지 여부는 알 수 없다. 만약 그렇게 보냈다면 서정욱은 한유라의 임신을 이용하려는 의도가 뚜렷하게 드러날 것으로 예상된다. 이미 서정욱은 한유라의 임신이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한유라의 임신에 대한 기쁨을 표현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다. 첫째, 한유라와의 상황이 복잡해져 결혼을 반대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둘째, 서도의 집안에서 이정혜에 대한 대우가 향상될 것이라 기대된다. 세 번째, 한유라의 임신을 통해 서정욱과 이정혜의 악당 동맹이 더욱 견고해지며 위기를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또한 한유라의 임신을 통해 서정욱은 자신의 몸 상태가 정상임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서정욱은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고 이로 인해 여성과의 만남이 어려웠다. 그러나 한유라의 임신으로 인해 언론에서 서정욱은 당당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특히 대기업 후계자로서 이미지는 상당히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한유라를 이용하고 나중에는 버릴 명분이 생겼다. 현재 서정욱, 한유라, 이정혜의 상황에 맞게 필요한 계획이 짜여진 상태다. 그러나 유세희가 한유라의 아이가 진짜 아빠라는 사실을 폭로할 것으로 예상된다. 유세희의 고백으로 인해 이정희, 한유라, 서정우의 상황이 완전히 망가질 것으로 전망되며 서도 6과에서는 한이주에게 행복한 결말이 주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 모든 전개를 확인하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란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